안녕하세요, 세이모예요. 여러분, 생일 키트 다 잘 받으셨나요? 여기에 들어있는 구성품으로 세이모와 함께 생일 키트 함께 멋지게 만들어 보아요. 여러분, 먼저 구성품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짜잔! 요렇게 비닐팩에 두 가지가 들어있어요. 먼저 큰 것부터 한번 열어볼게요. 큰 거 안에 구성품은 여기 초를 그릴 수 있는 여분의 종이들이 있습니다. 자, 두 장이 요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케이크가 만들어질 재료들이 하나, 둘, 셋 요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글루건 심이에요. 자, 글루건은 어, 엄마들께서 준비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것은 꽃갈 모자, 꽃갈 모자가 될 재료죠. 나중에 이렇게 꽃갈 모자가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천이십이 년도에 새로 들어간, 어, 풍선 세트예요. 풍선은 여기, 어, 이모가 세 가지 넣었고요. 두 개는 동그라미, 하나는 하트, 그리고 여기는 풍선 막대기 두 개를 이렇게 넣었습니다. 나중에 불어서 여기에 끼워서, 어, 사용해 볼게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케이크의 밑판 부분, 음, 요렇게, 음, 큰 봉투 안에는, 큰 비닐 안에는 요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작은 비닐을 한번 소개해 볼게요. 뜯어볼게요. 어, 아기자기한 아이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자, 먼저, 어, 이것은 이제 초, 어, 우리가 그려서 거기 꽂아야 되기 때문에, 어, 이쑤시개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아까 풍선 꽂을 수 있는 캡이에요. 어, 캡. 그 다음에 이거는, 어, 형광 스티커 색종이 나중에 케이크를 꾸밀 때 필요하고요. 음, 여기에, 어, 큰 스티커, 작은 스티커들도, 어, 생일 케이크에 꾸미고 그 다음에 꽃갈 모자에도 꾸며줄 거예요. 음.
다 이것도 이제 꽃갈 모자 위에, 어, 할 뿅뿅이고요. 요거는, 어, 이제 이모는 이거를 꽃갈 모자에다가, 어, 할 건데 다른 친구들은, 어, 생일 케이크에도 많이 꾸미더라고요. 요 뿅뿅이랑 그 다음에 요거는 꽃갈 모자 줄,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하이라이트 우리 색종이 날려야죠. 마지막에 있고 마지막으로 안경, 안경 쓰고 우리 생일 파티 노래 불러야죠. 어, 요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만들기를 시작해 볼까요? 먼저 집에서 준비해 줘야 될 준비물은 테이프, 가위, 그 다음에 색연필과 사인펜, 그리고 엄마가 글루건을 꼭 준비해 주세요. 뜨거우니 조심하시고요. 자, 그러면 먼저, 어, 케이크의 몸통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층 케이크니까요. 어, 일 층을 먼저, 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 층이 당연히 큰 거여야겠죠? 자, 여기에 이 긴 골판지를 요렇게 두를 거예요. 그래서 글루건은, 어, 여기에 보드에 하지 마시고요. 어, 여기 글루건에, 아, 여기 골판지 위에다가 해주시면 더 잘 됩니다. 자, 요렇게 다치지 않게 뜨거우니까는요. 꼭 옆에서 엄마, 아빠, 삼촌, 이모가 도와주세요. 꼭 안 된 부분은 요렇게 쭉. 자, 요렇게 이렇게 나중에 붙일 거고요. 그 다음에 위에 이 층도 한번 해볼게요. 자, 이것도 똑같은 방식으로 안쪽 골판지에다가 위에다가, 어, 글루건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심조심.
자, 이거는, 어, 크기가 작기 때문에 요렇게, 어, 남거든요. 남는 부분은 교차되는 부분을 조금만 제외하고 잘라주도록 할게요. 자, 요렇게 위에 부분도 요렇게. 자, 보시면 요렇게요. 근데 위에가, 어, 우리 동그랗게 이제 여기 위에도 골판지를 붙여야 되니까, 자, 이모가 같이 넣어준 것 중에 요 골판지, 골판지를 보면은 요렇게 이모가 그려놨어요. 이거대로 오려보도록 할게요. 음, 가위는 무조건 있어야 되겠죠, 여러분? 가위질이 잘 안 되는 친구들은 요 선 밖으로 조금, 어, 엄마나 아빠가 그려주시고 그거대로 조금 오려보고 마무리는 엄마 아빠가 조금 도와주시도록 하면 될 것 같아요. 음, 자, 큰 거. 자, 작은 거. 여기에도, 어, 글루건을 요렇게 붙여서 여기 위에다가 얹을 거예요. 자, 골판지에다가 글루건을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은 조금 다듬어 주시도록 할게요. 이렇게. 자, 이게 이제 일체가 되기 위해서 이렇게 붙여줘야 되겠죠? 마무리 부분이 같이 이렇게 조금 이어지면은 더 깔끔하게 될 것 같아요.
자, 깔끔하게 이렇게 틀이 만들어졌고요. 이제 우리 케이크를 꾸며봐야 될 텐데요. 음, 지금 보시면은 이모는 음, 요, 어, 색종이에다가 길게 길게 잘라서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어, 요런 모양도 예쁠 것 같아서 요런 모양으로도 이렇게 한번 붙여볼게요. 동글동글 요렇게 오려주세요. 그러면 위에부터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스티커니까는요, 여러분, 요렇게 아유, 이모도 손톱이 좀 없어가지고 잘 안 되는데 요거 요렇게 끝에 요렇게 해서 이렇게 스티커. 여러분 보세요. 요렇게 요러, 요런 식으로 어. 예쁘죠? 그다음에 이어서 색깔은 꼭 똑같은 거 하지 않아도 돼요. 옆에 연결시키면서 다른 색깔로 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자, 꾹꾹. 꾹꾹. 와, 이렇게 돌리면서 꾹꾹 눌러주세요. 일 층은 요렇게, 어, 되었, 아, 이 층은 요렇게 되었고, 밑에 부분에도 한번 꾸며볼 텐데요. 밑에는, 어, 일자로 한번 붙여볼게요. 자, 음, 여러분들 보시면 요렇게, 음. 이어서 붙여볼게요. 요렇게.
네. 음, 이렇게. 자, 이렇게 됐고 밑에 부분에는, 어, 스티커를 사용하여서, 음, 사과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사과를 하나, 둘, 음, 셋. 음. 이렇게 뒤에도 한번 더 붙여볼게요. 하나, 둘, 음, 셋. 이렇게 붙이고, 그다음에 이제 꼭지를 해야 되니까 꼭지 부분은 조금 나눠가지고 이렇게 오려가지고 붙여봐도 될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이렇게요. 위에 붙이고, 그다음에 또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붙이고. 음. 그다음에, 음. 이모는 여기에 있는 작은 스티커를 위에도 한번 좀 꾸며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붙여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예쁠 것 같아요. 음. 위도 붙이고 나중에는, 어, 꽃갈모자에도 붙여주면은 예쁘겠죠? 음. 여기 있는 보라 색깔을 사용해도 괜찮아요. 음. 그거는, 어, 우리 짹짹이들 하고 싶은 대로, 꾸미고 싶은 대로. 짜잔! 이렇게 예쁘죠? 그 다음에 위에 이제 초를, 어, 그려서 우리 오려야 되는데요. 잠시만요.
여기 이모가 준비한 여기에, 어, 초를 그려서, 어, 오리시면 되는데요. 여기에 여러 가지 모양으로, 어, 우리 짹짹이들이 하고 싶은 모양, 뭐 세모 모양, 동그라미 모양, 네모 모양, 길쭉한 모양, 어, 꿈틀이 모양 여러 가지 해서, 어, 색깔도 다양하게 빨주노초 파남보, 그 다음에 체크무늬 뭐 다 해서 요렇게 꾸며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모는 요거를, 어, 우리 친구들이 많이 기다릴까봐 요렇게 그려서 한번 준비를 해놨거든요. 여기 보시면 다섯 개를 요렇게 여기 꽂을 거예요. 자, 꽂을 때 이제 잘 보셔야 돼요. 음. 자, 초를 뒤로 돌리고 여기에 이쑤시개 아까 전에 우리 재료에 있던 거 요거를 끝을 살짝 빼야지 나중에 여기에 꽂을 때 예쁘게 꽂혀요. 그래서 꼭 그 부분 조심하셔서 테이프로 이렇게 하나, 이모는 다섯 개를 일단 그렸거든요. 음, 하지만 이모는 다섯 살이 아니랍니다. 자, 이렇게. 그다음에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이쑤시개도 끝이 뾰족할 수 있으니까 엄마 아빠의 도움을 꼭 받, 받도록 해요. 자, 이제 다섯 개의 초를 여기 위에 한번 꽂아볼게요. 자, 두 손으로 꼭 잡고, 우와. 그다음에 여기 위도 꾹. 그다음에 여기에도 꾹. 네, 뒤에도 꾹. 어? 힘을 좀 줘야 됩니다, 여러분. 한 손으로 하지 말고 두 손으로 꼭 해주세요. 자, 우와! 이제 케이크는 요렇게 기본적으로 요렇게, 어, 꾸며봤고요. 더 꾸미, 꾸며주고 싶은 친구들은 남은 스티커를 더 이용해도 되고, 그 다음에, 어, 여기에 이모가 폼폼이 준비한 걸로 이렇게 둘러도 돼요. 근데 이모는 이거를, 어, 꽃갈 모자에 한번 활용을 해보려고 해요. 자, 이거는 이제 케이크는 요렇게 준비가 되었고, 그 다음에 이제 모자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모자에는 지금 이모가 여기 중간에 일부러 살짝 끝을 접어놨어요. 왜냐면 이렇게 동그랗게 잘 말리도록요. 어, 그래서 여기에 있는 스티커를 일단은 떼기 전에 여기 거, 겉에 이제 우리 아까 전에, 어, 이모가 아까 얘기한 스티커들을, 어, 내가 꾸미고 싶은 모양대로 한번, 음, 이렇게 이모는 이 형광 색깔이랑 그다음에 아까 전에 남았던 요 반짝이, 은색 반짝이를 한번 같이 이렇게 해볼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음. 자, 요렇게 다 되었으면 이제 여기 앞쪽에 있는 양면 테이프를 떼서 요렇게 떼서 아까 중간에 살짝 동그랗게 말면서 여러분 요렇게 꾹꾹꾹 양면 테이프가 잘 붙도록 꾹꾹꾹 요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위에 폼폼이를 이렇게 붙일 거예요. 근데 이제 폼폼이나 그 다음에 우리 스티커, 그 아까 전에 형광 스티커나 어, 그 다음에 요 폼폼이, 요 작은 폼폼이도, 어, 이모가 랜덤으로 보내드려요. 색깔이 무엇이 들어있을지는 열어보면 압니다. 자, 네, 여기 위에 글루건으로 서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주고, 이모는 아까 전에 여기 밑에도 한다 그랬죠? 어, 그 전에 여기에 요걸로 요 은색깔 고무줄로 이제 우리가 여기에, 어, 모자를 써야 되니까 고무줄을 여기에다가 한번 묶어 볼게요. 사이즈에 맞춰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모는 얼굴을 기니까 조금 길게 하겠습니다. 매듭을 한 번, 두 번 이렇게 하고 끝은 가위로 조금 싹둑 싹둑. 그 다음에 빨간색 폼폼이를 이모가 한번 붙여볼게요.
이렇게 해서 나머지는 이렇게 붙여내고, 우와! 이렇게 모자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 조금 이모가 정리를 하고 우리 한번, 어, 이모가 넣어뒀던 여기 풍선을 한번 불어볼게요. 어, 이모도 이제 아, 조금 변신을 하고 요거를 한번, 어, 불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자도 쓰고, 어, 딱 맞아, 딱 맞아. 그 다음에 안경도 쓰고, 요 노란 안경 들어가 있어요. 우와! 다음에 여기에 있는 무슨 색으로 우리 불어볼까요? 음, 이모는 빨강이랑 노랑이랑 한번 불어볼게요. 음, 노랑부터. 아이고. 자, 와, 예쁜 노랑 하트. 자, 여기 노랑 하트. 이 노랑 하트를 여기 이 캡 있죠? 이거 이모가 두 개 넣어놨는데 요거를 여기에다가 끼워. 끼워서 옆으로, 옆으로, 어, 이렇게 하면 이렇게 세워지죠. 자, 여기에 요 막대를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짜잔! 빨간색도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여러분, 너무 크게 불면 터질 수 있으니까 적당히.
이렇게. 그래서 캡에다가 또 같이 씌워줄게요. 이렇게 막대기도 같이 이렇게. 우와, 너무 예쁘죠, 여러분? 이야, 너무 예뻐요. 그러면 여기에 이제 끼워 넣고 마지막으로 이제 여기 마지막 여러분 보세요. 이거 날리면서 우리 생일 축하 노래 한번 같이 불러보아요. 자, 손바닥에 가득 준비해 주세요. 손바닥에. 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세이모 생일 축하합니다. 우와! 여러분 안녕!